찬송할 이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시편 삼십삼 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 정직한 자들에게 찬송은 마땅한 것이다, 합당한 것이다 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 찬송하고 계시죠? 예, 찬송은 기뻐하다 또 자랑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여러분 모두 살면서 큰 기쁨이 있어가지고 자랑하고 싶은 그런 경험들을 한 번씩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자녀에 관한 것이든지 물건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 우리 안에 기쁨이 차고 넘치게 되면 그것은 표출하고 싶어지게 됩니다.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니까 찬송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놓으신 어떤 영적인 또 선한 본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새 노래로 노래하라고 하죠. 시편 사십 편에 보면 다윗이 노래를 합니다. 새 노래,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찬송을 주셨는데 그 찬송을 내 입에 늘 두게 하셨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노래라는 것은 새로운 곡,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찬송이 끊이지 않을 만한 그런 찬송의 제목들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제목이 우리 안에 잊지 못하고 차고 넘쳐서 하나님을 노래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찬송을 요구하시기 전에 먼저 찬송할 제목들을 준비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도 보면 찬양하라고 명령만 하는 것 같지만 찬송을 마땅히 올려드릴 그, 그런 이유와 동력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고 그 만상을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시인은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출발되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말씀으로 지어졌고 또 만상이 그 하나님의 입기운으로 이루어졌다. 여기 만상이라는 말은 다른 번역본들을 보니까 별들이라고 많이 소개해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을 지으실 뿐만 아니라 하늘에 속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입기운으로 만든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원어를 살펴보다가 제가 흥미로웠던 것은 이 만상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 군대라는 의미가 짙게 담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만군의 여호와, 성경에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죠. 그때 쓰인 단어이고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 대목에서 많이 등장한 단어입니다. 너희 군대를 내가 이끌어내겠다. 모세에게 너는 바로에게 가서 내 군대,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할 때 그 군대를 가리킨 용어가 바로 이 만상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때문에 이 시를 원어로 읽어내려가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만상이라는 부분을 접했을 때 자연스럽게 우리와는 달리 군대라는 이미지가 떠올랐을 것입니다.
이 이미지가 저에게도 더욱 와닿았던 것은 바로 칠 절 때문이었는데요. 시인은 하늘뿐 아니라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예, 땅과 물을 경계를 나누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물을 한 군데 모아다가 이렇게 쌓으시는 그런 그림, 창조의 세 번째 날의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도 출애굽기의 한 장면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바로 홍해 사건이죠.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이 홍해를 가르, 가르시고 그 홍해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하기 시작하는데 그 십오 장 팔 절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오늘 시의 표현대로 이 하나님의 입기운으로 하늘이 이제 이루어졌다면 이 이번에는 하나님의 콧김으로 모세와 백성들이 하나님의 콧김으로 일어난 홍해 기적을 보았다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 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깊은 물을 곳간에 두셨다 그랬죠. 모세와 백성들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오 절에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출애굽기의 렌즈로 이 바라본 오늘 시의 깊은 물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를 통해 대언하여서 이제 메시지를 분명히 바로와 그 애굽들에게 전달했는데 그 애굽 군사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죠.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한 백성들을 위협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그 애굽의 군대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쌓으신 그 깊은 물에 수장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깊은 물은 인간의 능력으로 만들어낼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한번 쌓으시고 덮으실 때 도무지 저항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어떤 신적인 영역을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그 하나님 마땅히 경외하라고 말합니다. 팔 절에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온 땅은 두려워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땅과 하늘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가리키고 이 땅은 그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마땅히 두려워하고 경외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왕 행세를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애굽의, 애굽의 군대처럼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마치 이렇게 창조주가 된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그런 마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피조물의 자리로 내려오고 그 피조물의 자리에서 창조주 하나님께 합당한 반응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보지 못했던 그 듣지 못했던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에 한계를 삼되 그것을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무엇을 지금 그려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모래를 가지고 바다와 땅의 경계를 지으시는 장면을 또 그려주고 있는데요. 그 목적을 여기서 소개해 줍니다. 영원한 한계를 삼기 위함이다. 여러분, 하나님 질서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피조세계 저마다의 한계를 정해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피조물 가운데 인간에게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땅을 다스리라는 축복과 또 명령과 권세를 주셨지만 여전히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에게 피조물의 한계를 정해 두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피조물의 한계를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을 통해서 역사를 써 내려가시지만 피조물의 그 모든 역사만으로만 그것들을 써 내려가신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보이는 어떤 세상의 힘, 또 어떤 소수의 무리들의 어, 그런 힘이 더 피부에 와닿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들로 세상의 역사가 써내려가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그 영향과 또 파급력이 너무 세서 이 세상을 어떻게 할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이 망가질 것도 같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은 결코 그들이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경계로 세워놓으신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파도가 그 모래를 넘어서 그 땅을 다 덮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키고 있다. 그것을 신뢰하라는 것이죠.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은 그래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인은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그 모든 피조물들의 시도가 무효하게 될 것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 앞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곳간에 쌓아두신 그 물로 그들의 계획과 그 모든 민족들의 사상을 수장시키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만이 영원히 대대에 이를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는 세상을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다 전쟁터라고 그렇게 묘사를 하죠. 여러분 가운데서는 그 애굽 군대가 턱밑까지 쫓아오는 것처럼 그런 위기감과 또 위협감을 느끼고 계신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찾고 있는 그 해결책과 그 많은 세상의 노하우들, 그 힘들은 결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에 보시면 시인은 그것들은 분명히 헛되다라고 말하고요, 어떤 거대한 군마, 군대들도 우리를 결코 구원해 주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시인은 이 하늘과 온 땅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지으셨다고도 그렇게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십오 절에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굽어 살피신다. 뚫어지게 응시하고 우리에게 분별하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주 세밀하게 분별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살피십니까? 십팔 절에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지으실 뿐만 아니라 그들 가운데 마음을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따라 그들을 살리시고 그들로 하여금 찬송하게 하시기 위하여 그 마음을 지으셨다, 그렇게 노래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자아가 펄펄 살아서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십자가의 은혜로 낮춰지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그 마음을 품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또 땅 아래에 있는 자들까지 모두 무릎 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그 모든 마음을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날 모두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힘있게 주님을 자랑하고 그 주님을 즐거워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모세가 홍해 앞에서 백성들을 향하여 외쳤던 그 메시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이 전쟁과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됩니다. 신실한 주의 약속을 붙잡고 주의 약속을 붙잡고 그 우리의 발로 순종하며 홍해 앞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그런데요, 멈춰서야 될 때 멈춰설 수 있는 것도 믿음과 지혜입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고 믿으십시오. 그 자리에서도 구원의 소망이 여러분을 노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땅의 경계에 서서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그 마음을 살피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생각나게 하시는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한계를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셔서